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절한 회계 선생님 해원장입니다. 이번 강의는 105회 전산회계 1급 기출문제 풀이 진행할 텐데요. 이론 문제 먼저 볼게요. 1번 회계상 거래가 아닌 것은 주문, 약속 등은 회계상 거래가 아니죠. 그래서 3번에 있는 추가 주문하기로 하다는 회계상 거래가 아니겠네요. 답은 3번입니다. 2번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여기에 키워드는 충분할 정도로 장기간 존속한다고 하는 가정이다. 즉 계속해서 회사를 운영할, 계속해서 기업을 운영할 목적이다. 1번 계속 기업의 가정에 대한 설명이죠. 답은 1번입니다. 3번에 재고자산으로 분류가 되는 항목은 재고자산이란 정상적인 영업활동에서 판매를 위하여 보유하는 자산 또는 생산 과정에 있는 자산을 이야기하죠. 1번 회계법인 업무용으로 구입한 컴퓨터는 유형자산, 비품에 해당하고 2번 임대업 운영하는 기업의 임대용으로 보유 중인 주택은 마찬가지로 유형자산에 해당하죠. 그리고 시세차익 목적으로 보유하는 유가증권은 투자자산에 해당하고 조선업을 운영하는 기업의 판매용으로 제조 중인 선박은 재고자산에 해당하네요. 답은 4번입니다. 4번 다음 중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잘못된 것은 유형자산은 최초의 취득원가로 측정한다. 올바른 표현이죠. 그리고 취득에 관한 운송비 설치 비용은 전부 다 취득원가에 더하죠. 가산하죠. 올바른 표현이네요. 사용 중인 건물을 새로운 건물로 신축하기 위해 철거하는 경우에 기존 건물의 장부가액은 새로운 건물의 취득원가에 가산한다고 나와 있는데 이렇게 철거하는 경우에는 기존 건물을 장부에서 지우면서 유형자산 처분 손실로 인식을 하고 철거 비용은 단기 비용으로 처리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3번이 틀린 표현입니다. 4번에 국공채를 불가피하게 매입하는 경우 해당하는 국공채의 매입가액과 현재가치와의 차익은 유형자산 취득원가에 포함을 시키죠. 비싸게 산 만큼 포함시킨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5번 무형자산의 상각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는 것은 여기에서 일반적으로 상각기간은 최대 40년이 아니라 20년에 해당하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6번 주요 장부로만 구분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주요 장부는 분개장과 총계정원장 이 두 가지죠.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네요. 7번 자본 항목 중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해당하는 것은 분류를 물어볼 땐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활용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해당하는 건 매도가능증권 평가 이익 또는 손실 계정 과목에 해당합니다. 답은 1번이 되겠네요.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매출 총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우리가 매출 총이익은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금액을 말하죠. 매출 원가를 구하려면 상품 T계정을 그려서 차변에 기초상품 재고액 10만 원, 그리고 그 밑에는 당기 순매입액인데 순매입액을 계산하기 위해 총매입액과 매입 할인, 매입 환출액 금액을 빼주셔야 되겠네요. 그러면 20만 원 빼기 5,000원, 5,000원이니 19만 원이 되겠죠. 그리고 기말상품 재고액은 11만 원 이렇게 적어주시고 차변 대변 합계가 같아야 하니 이 위치에 있는 매출 원가 금액도 구할 수 있겠죠. 매출 원가는 18만 원이네요.
그리고 순매출액이 47만 5천 원이니 47만 5천 원 빼기 18만 원 하면 답은 29만 5천 원으로 2번이 답이 되겠네요. 9번 다음 자료를 참고로 가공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제조원가의 3요소에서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이렇게 있을 때 직제와 직노를 합쳐서 기초원가 또는 기본원가, 직노와 제간을 합쳐서 가공원가 또는 전환원가라고 부른다라고 했었죠. 그러면 직노와 제간을 합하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직접 노무비 160만 원, 그리고 총 제조간접비를 더해야 하는데 총 제조간접비를 주지 않고 변동 제조간접비를 주면서 변동 제조간접비는 총 제조간접비의 30%라고 이야기하죠. 식을 세워야 되겠네요. 총 제조간접비가 X라고 하면 X 곱하기 30%는 60만 원. 그러면 X는 60만 원 나누기 30%면 0.3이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계산해보면 60만 원 나누기 0.3 하면 200만 원이네요. 그러면 X는 200만 원. 문제에서 가공원가를 구하라고 했으니 200만 원 더하기 직접 노무 원가 160만 원 더하면 360만 원, 3번이 답이 되겠네요. 다음 그래프의 원가 행태에 해당하는 원가는 무엇인가? 조업도가 증가할수록 단위당 원가가 점점 이렇게 감소하는 원가는 고정비, 고정원가에 대한 그래프이죠. 그러면 고정비는 조업도가 증가할수록 총 원가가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원가를 이야기하는데요. 조업도가 증가해도 항상 일정한 금액으로 발생하는 원가는 공장 건물의 임차료가 되겠죠. 답은 4번입니다. 11번 평균법에 의한 가공원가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재료비는 공정 초기에 전량 투입되고 가공비는 공정 전반에 걸쳐 균등하게 발생한다. 그러면 계산하기 위해 재공품 T계정을 그려서 물량 흐름을 파악해 볼게요. 기초 1000개, 단기 착수 10,000개, 그리고 완성품 8000개, 그 다음 기말 재고액 3000개 이렇게 적고, 평균법은 기초 재공품의 완성도를 고려하지 않고 전부 다 단기 투입된 것으로 보죠. 그리고 기말 재공품의 완성도를 여기에다가 0.6 이렇게 적어줄게요. 재료비와 가공비, 완성품 환산량 오른쪽에 계산할 건데, 재료비는 초기에 전량 모두 투입이 되기 때문에 단기에 투입이 됐으면 전부 다 100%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즉 완성된 8,000개와 기말 재고 3,000개 모두 100%여서 8,000개, 3,000개, 재료비 완성품 환산량으로 적어주시면 되고, 가공비는 8,000개는 올해 0부터 100%까지 완성이 되었으니 마찬가지로 8,000개, 그리고 기말 재공품은 3,000개인데 60%만큼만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3,000 곱하기 60% 1,800개가 되겠죠. 그래서 재료비 완성품 환산량은 11,000개, 가공비 완성품 환산량은 9,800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가공비 완성품 환산량이니 9,800개 3번이 답이 되겠네요. 12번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종합원가 계산은 동일 규격의 제품이 반복하여 생산되는 경우 사용을 하는 게 맞죠. 그리고 종합원가 계산은 작업별로 원가 보고서를 작성을 하는 게 아니라 공정별로 원가 보고서를 작성을 하죠. 그래서 잘못된 건 2번입니다.
개별 원가 계산은 주문에 의해 제품을 별도로 제작 판매하는 제조업에서 사용이 되고, 그리고 주문받은 개별 제품별로 작업 원가표에 집계하여 원가를 계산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설명은 2번이 되겠네요. 13번 부가세법상 납세 의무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여기서 영리 목적을 추구하는 사업자만이 아니라 영리 비영리에 상관없이 부가세법상 납세 의무자가 될 수 있죠. 답은 1번이 되겠네요. 14번 부가세법상 면세제도와 관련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찾으라고 했네요. 토지의 임대는 과세고 약사가 공급하는 조제의약품이 아니라 일반 의약품도 과세에 해당합니다. 틀렸죠. 2번 면세제도는 사업자 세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완전 면세제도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설명은 영세율에 대한 설명이고 면세제도는 소비자의 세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불완전 면세제도입니다. 그래서 틀렸죠. 면세를 포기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1개월 이내가 아니라 지체 없이 등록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3번도 틀렸고 면세 포기를 신고한 사업자는 신고한 날부터 3년간 면세를 적용받지 못하는 건 올바른 내용이네요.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15번 부가세법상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여기에서 핵심 키워드는 둘 이상 사업장이 있는 사업자는 부가세를 주된 사업장에서 총괄하여 납부할 수 있다. 즉 납부만 총괄해서 하는 제도는 4번 주사업장 총괄 납부에 대한 설명입니다. 답은 4번이 되겠죠. 105회 전산회계 1급 기출문제 실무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코드는 천안테크 8105인지 프로그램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1번 볼게요. 1번에 1번 보겠습니다. 1번 문제는 전기분 재무제표들을 수정하는 문제인데요. 전기분 재무상태표에서 토지의 금액이 1,100만 원 과소 입력되었고 건물의 가액은 1,100만 원 과대 입력되었죠. 그러면 하나의 보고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면 다른 보고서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 우리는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가서 해당하는 금액 두 가지만 수정해 주시면 되겠네요. 먼저 토지 금액이 2,000이라고 입력되어 있는데 1,100만 원이 적게 입력되어 있다고 하니 이 금액을 1,100만 원 증가시킨 3,100만 원으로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건물 가격은 1억 5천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1,100만 원이 과대 입력되어 있다고 하니 1,100만 원을 감소시킨 금액으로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1억 3,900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서 작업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메뉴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여기에서 코드 번호 824번 찾아야 하니 코드 번호 쪽 클릭하고 824 누르면 운반비 계정 과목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여기에 현금 적요란에 해당하는 내용 입력해야 하니 적요란 빈칸 클릭하시고 4 엔터, 그리고 택배 운송비 띄고 지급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거래처별 초기 이월 메뉴로 들어가 주셔야 되겠죠. 거래처별 초기 이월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에서 왼쪽에 외상매출금 계정 과목 클릭하고 오른쪽에 보령전자 금액 다르게 입력되어 있으니 클릭하고 수정해 주겠습니다. 1,020만 원. 대전전자는 1,200만 원 잘 입력되어 있고 평택전자가 금액이 다르게 입력되어 있죠. 3,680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급어음 같은 경우는 왼쪽에 지급어음 클릭하고 대덕전자부품 금액은 공이 하나 빠져있네요. 1,000만 원으로 수정해 주겠습니다. 1,000만 원 이렇게 수정하고 명성전자도 금액이 2,700으로 수정해 주셔야 되겠죠? 2,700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은 일반전표 입력 메뉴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일반전표 입력 메뉴로 들어가서 날짜 변경 눌러주고 1번부터 풀어볼게요. 8월 16일 8 엔터 16. 영업부 사무실에 파손된 유리창을 교체하고 대금 280만 원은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수익적 지출로 처리하시오. 유리창 교체하고 수익적 지출이면 수선비라고 하는 계정 과목으로 처리를 해야 하고 영업부 사무실이니 판관비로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당좌수표 발행했으니 우리 회사 당좌 예금이 감소했다라고 대변에 당좌 예금 적어주셔야 되겠죠. 입력해보면 차변에 수선비 800번대, 금액은 280, 대변에는 당좌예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날짜 9월 30일 변경해 볼게요. 9 엔터 30. 창창기계산업에 9월 20일 제품을 판매하고 발생한 외상매출금 1,000만 원을 약정기일보다 10일 빠르게 회수하여 외상매출금 3%를 할인해 주었다. 대금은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되었다. 외상매출금을 회수하는 분개이죠. 그래서 외상매출금 회수니 대변에 외상매출금, 금액은 1,000만 원. 그리고 차변에 3%를 할인해줬는데 매출하고 할인을 해줬으니 매출 할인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으로 써주시면 되겠네요. 매출 할인, 그리고 코드 번호 입력하실 때 제품 매출 할인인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3% 금액을 계산해 보면 1,000만 원 곱하기 3% 0.03 그러면 30만 원이죠. 나머지 금액은 보통예금으로 받았다고 하니 차변에 보통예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해보면 대변의 외상 매출금, 거래처는 창창기계산업, 금액은 1,000만 원, 차변에는 매출 할인, 그런데 매출 할인 입력하실 때 여기에 있는 제품 매출 406번으로 해주셔야 되겠죠. 금액은 30만 원, 나머지 금액은 보통예금 이렇게 증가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10월 27일 날짜 변경할게요. 주당 액면가액이 10,000원인 보통주 2,000주를 주당 13,000원에 발행하고, 자, 주식을 발행한 분개죠. 신주 납입대금은 신주 발행에 소요된 비용 40만 원을 차감한 잔액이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되었다. 단 하나의 전표로 처리하며 신주 발행 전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없는 것으로 한다. 3번 문제는 주식을 발행한 회계 처리인데요. 자, 이렇게 주식을 발행했을 때는 첫 번째로 우리 회사의 자본금이 증가했다라고 적어주셔야 되겠죠. 대변에 자본금, 그리고 이 자본금 금액으로 적는 금액은 주식 수 곱하기 여기에 나와 있는 액면가액으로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2,000주 곱하기 10,000원이니 자본금 금액은 2천만 원이 되겠네요. 그리고 받은 돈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보통예금 계좌로 받았죠. 차변에 보통예금, 그리고 보통예금 계좌로 들어온 돈은 해당하는 주식수 곱하기 내가 발행한 금액, 즉 여기서는 주당 13,000원에 발행을 했죠. 그래서 13,000 곱하기 2,000 하면 계산해보면 13,000원 곱하기 2,000주 하면 이렇게 2,600만 원이 나오는데 2,600만 원을 다 받은 게 아니라 이렇게 40만 원을 차감한 잔액이 들어왔죠. 그래서 마이너스 40만 원 해주면 보통예금으로 증가된 금액은 2,560만 원이 되겠네요. 주식 발행과 관련하여 비용이 들었다고 비용 계정 과목을 쓰는 게 아니라 주식의 액면가액과 발행한 금액을 비교해서 주식 발행 초과금 또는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계정 과목을 써주셔야 하는데 지금은 2천만 원짜리 주식을 2,560만 원을 받았으니 주식 발행 초과금이겠죠. 그런데 이렇게 주식 발행 초과금을 바로 쓰는 게 아니라 반대 계정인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계정이 있다면 먼저 우선 상계를 해줘야 하는데 문제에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잔액은 없다라고 이야기하니 우리는 560만 원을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전부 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분개 입력해보면 대변에 자본금 금액은 2,000, 차변에는 보통예금 금액은 2,560, 그리고 해당하는 차액 대변에 주식 발행 초과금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0월 28일 날짜 변경해 볼게요. 수입한 원재료에 부과되는 관세 150만 원과 통관 수수료 50만 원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였다. 자, 이렇게 수입하면서 발생하는 관세와 통관 수수료는 취득 부대 비용으로 보고 해당하는 원재료의 가격에 포함을 시켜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차변의 원재료, 대변에는 보통예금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네요. 입력해보면 차변의 원재료 그리고 두 개의 금액을 합한 금액인 200만 원이 되겠죠. 200만 원, 대변에는 보통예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0월 29일 영업부에서 제품 홍보물 제작 비용 51만 원을 탱탱광고사의 국민카드로 결제하였다. 광고 목적으로 사용한 돈은 광고 선전비라고 하는 비용으로 처리하시면 되고 영업부서니까 판관비 800번대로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카드로 결제했는데 상거래 이외의 결제이기 때문에 미지급금이라고 하시되 거래처는 카드사, 즉 국민카드로 이렇게 입력해 주셔야 되겠네요. 입력해보면 차변의 광고 선전비 800번대, 금액은 51만 원, 대변에는 미지급금, 미지급금 국민카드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6번 11월 30일 날짜 변경할게요. 동행기업의 파산으로 인해 단기대여금 300만 원이 회수 불능되어 대손 처리를 하였다. 단 단기대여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현재 잔액은 66만 원이다. 이렇게 대손 처리를 하게 되면 대손이 확정이 되게 되면 해당하는 채권은 장부에서 지워주셔야 되겠죠. 즉 대변의 단기대여금 장부에서 지워주시고 300만 원 해당하는 채권에 대한 설정된 대손충당금 잔액이 있으면 우선 상계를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단기대여금이니 기타의 대손상각비라고 하는 계정 과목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대손충당금 금액이 66만 원이 있다고 하니 먼저 감소시켜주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기타의 대손상각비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 한번 해보면 대변의 단기대여금, 거래처는 동행기업이죠. 금액은 300, 차변의 단기대여금의 대손충당금은 코드번호 플러스 1번, 즉 115가 되겠죠. 금액은 66만 원, 나머지 금액은 기타의 대손상각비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은 메인 매출전표 입력으로 가주셔야 되겠죠. 메인 매출전표 입력으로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1번 날짜는 7월 20일. 원재료를 구입하면서 현금 영수증을 수취했죠. 그러면 매입 칸에 현금 영수증이면 현과 또는 현면인데 부가세 포함이니 현과 60일 현과가 되겠네요. 공급가액은 부가세 포함된 33,000원 입력하면 나머지는 코드이고 거래처는 상록택배네요. 그리고 분개는 보통예금 계좌에서 지급했으니 3번 혼합으로 한 다음 차변에는 구입하면서 발생한 운반비이기 때문에 원재료라고 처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대변에 보통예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9월 30일 날짜 변경해 볼게요. 제품 판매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자, 판매면 매출, 세금계산서면 11과세 입력하고 공급가액은 여기에 나와 있는 2,500만 원, 그리고 코드는 청주자동차죠. 전자니까 1번요. 분개는 제품 밑에 보시면 어음과 외상미수금으로 있으니 3번 혼합으로 한 다음 차변에 어음 받은 건 받을 어음, 금액은 2,500, 그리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외상미수금이니 외상매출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1월 7일 날짜 변경해 볼게요. 11, 07. 3번은 직수출 키워드가 나왔죠. 그러면 매출 코드에 16 수출 코드 입력해 주시고 공급가액에 42,000달러를 그대로 입력할 수 없으니 11월 7일 기준에 선적일 기준의 환율 1,200원을 곱해서 한국 돈으로 계산해서 적어주셔야 되겠죠. 즉 42,000달러 곱하기 1,200원 하게 되면 42,000 곱하기 1,200원 5,040만 원이 되겠네요. 그러면 5,040만 원 입력해 주시고 거래처는 글로벌 인더스토리, 그리고 영세율 구분은 직접 수출이기 때문에 1번으로 해주시고 분개는 나중에 받기로 했죠. 5개월 후에 받기로 했으니 2번 외상으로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 12월 7일 날짜 변경해 볼게요. 12월 7일 문제에서 판매하고 현금을 수취했는데 현금 영수증을 발급하지 않았다. 무증빙인 거죠. 판매에 증빙이 없으면 14건별로 입력해 주셔야 되겠네요. 14건별, 그리고 금액은 부가가치세 포함된 11만 원을 입력하면 부가세가 자동으로 나눠지고 여기에서 비사업자인 강태호 검색하시고 입력한 다음 분개는 현금 받았으니 1번 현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12월 20일 날짜 변경해 볼게요. 여기에서 구매했는데 카드로 결제했죠. 그러면 구매의 카드면 카과 또는 카면인데 부가가치세가 있는 것을 보니 카과 57 카과로 입력하셔야 되겠네요. 공급가액란에 부가가치세 포함된 금액인 66만 원 입력해 주시면 나눠지는 코드이고 샌드위치를 구입한 커피프린스 입력해 주시고 신용카드는 신한카드라고 나와 있죠. 신한카드 입력해 주시고 분개는 4번 카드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차변에 원재료라고 나오는데 원재료가 아니라 생산부 직원들에게 간식으로 제공하기 위한 샌드위치이기 때문에 복리후생비가 되겠죠. 복리후생비 500번대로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6번 12월 30일 날짜 변경해 볼게요. 영업부는 거래처 20주년에 구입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는데 그러면 샀네. 그리고 50일 과세인가 세금계산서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문제에서 거래처의 창립기념일을 맞아 축하 선물로 보내기 위해서 구매를 하게 된 거죠. 그러면 기업 업무 추진비 및 이와 유사한 비용 관련은 매입을 하고 세금계산서를 받아도 54 불공 코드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코드 번호 54불공 입력해 주시고 금액은 부가세 포함 220이니 200만 원 입력한 다음 코드 번호는 두리상사에서 샀으니 두리상사, 그리고 전자니까 1번요. 불공제 사유는 기업 업무 추진비 및 이와 유사한 비용 관련 4번으로 해주시면 되고, 분개는 보통예금 이체 지급했으니 3번 혼합으로 한 다음 차변에 기업 업무 추진비 영업부서니 800번대로 입력해 주신 다음 대변에 보통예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은 일반 전표 입력 또는 메인 매출 전표에서 수정하는 문제들이죠. 자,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부가가치세 관련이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일반 전표 입력에 가셔서 날짜를 12월 1일 이렇게 검색하시면 입력되어 있는데 문제 한번 볼게요. 임시 물류창고로 사용하기 위해 임대업자 나자비 씨와 물류창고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고 보증금 2천만 원을 전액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였다. 이에 대해 임대보증금으로 회계 처리하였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건물을 빌리고, 즉 임차를 하고 보증금을 줬을 때는 임대보증금이 아니라 임차보증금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을 사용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있는 이 임대보증금 계정 과목을 F2번 누르고 임차보증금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2월 9일인데 부가가치세 관련된 회계 처리인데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전이카센터에서 생산부의 운반용 트럭 수리비용 99만 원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지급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받았으나 일반 전표로 회계 처리하였다. 그러면 12월 9일에 가서 보면 이렇게 일반 전표에 처리가 되어 있는데 운반용 트럭 수리비용을 지출하고 세금계산서를 받았기 때문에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을 먼저 하고 일반 전표에 있는 내용을 삭제해 볼게요. 날짜 12월 9일 여기에서 샀으니 매입 코드에 세금 계산서니 50일 과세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가세 포함 99만 원이니 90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부가세 자동으로 입력되겠죠. 거래처는 전이카센터, 그리고 전자니까 1번요. 분개는 혼합으로 한 다음 차변의 원재료 구입이 아니라 생산부 운반용 트럭의 수리비용, 그러면 차량 유지비가 되겠네요. 그리고 코드는 500번대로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대변에는 보통예금 계좌 지급했으니 보통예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입력해 주신 다음 일반 전표에 가셔서 해당하는 분개 클릭하고 삭제 버튼 눌러서 이렇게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문제는 결산정리사항 문제이죠. 수동과 자동 먼저 나눠볼게요. 자동은 기말재고액, 대손충당금, 감가상각비, 퇴직급여 충당부채, 법인세 비용 이 다섯 가지 제외하고는 전부 다 수동이죠. 1번은 수동, 2번도 수동, 3번도 수동이네요. 자, 수동결산 같은 경우는 일반 전표 입력 12월 31일자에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1번 문제는 부가가치세를 정리하는 분개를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이죠. 그래서 항상 틀이 정해져 있는데 부가세 예수금은 대변에 발생을 하고 해당하는 이 부가세 예수금을 다 지워줘야 하니 차변의 부가세 예수금, 그리고 반대로 부가세 대급금은 차변에 발생하는데 해당하는 부가세 대급금을 다 지워줘야 하니 대변의 부가세 대급금, 그리고 납부세액이 발생했을 때 실제로 바로 납부를 하지 않으니 미지급 세금 대변에 이렇게 적어주고, 만약에 환급세액이 발생했다고 하면 차변의 미수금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 써주시면 되겠죠. 그럼 해당하는 금액 한번 대입해 볼게요. 숫자 3번 차변 누르고 부가세 예수금, 부가세 예수금, 그리고 금액은 문제에서 나온 6,234만 6,500원.
입력해 주시고 대변에는 부가세 대급금 금액은 5,274만 9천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 금액을 보니 대변이 비어있죠. 그럼 대변에 미지급 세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은 외화를 결산일 기준 환율로 계산하는 문제인데요. 이와 같은 문제는 12월 31일 기준의 환율, 즉 회계기간 종료일 현재 기준 환율 미화 1달러당 1,100원 이 금액의 기준으로 계산을 해주셔야 되겠죠. 지금 3만 달러의 외화 차입금이 있는데 12월 31일 기준의 환율로 적용해서 계산을 해보니 3만 곱하기 1,100원 하면 3,300만 원이 나오죠. 그런데 우리 회계장부에는 3천만 원이라고 적혀 있으니 300만 원을 증가시켜 주시면 되겠네요. 그런데 단기 차입금 계정 과목을 증가시켜줘야 하니, 즉 부채를 증가시켜줘야 하니 대변에 단기 차입금 300만 원 증가시켜주시면 되고 차변에는 외화, 환산, 차변자리 비용이니까 손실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분개 입력해보면 차변의 외화, 환산, 손실 금액은 300만 원, 대변에는 단기 차입금, 거래처는 아메리칸테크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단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취득, 단기 매매증권이겠죠. 이 취득한 주식의 취득가액 및 기말현재 공정가액은 다음과 같다. 공정가액으로 평가하기로 한다. 주식을 가지고 있을 때 해당하는 금액이 변하면 기말 결산일 기준의 공정가치로 결산정리 분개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취득한 금액은 당기에 6,400이었는데 12월 31일 기준으로 4,900만 원이 됐네요. 그러면 계산해보면 6,400에서 빼기 4,900만 원이 되었으니 1,500만 원이 감소한 거죠. 그럼 단기매매증권을 감소시켜줘야 하니 대변에 단기매매증권 1,500만 원, 그리고 차변에는 단기매매증권 평가 손실이겠죠. 1,500만 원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해보면 차변에 단기매매증권 평가 손실 금액은 1,500, 대변에는 단기매매증권 1,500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6번은 장부조회 문제이죠. 1번 부가세 제1기 확정신고기간 중 매입한 사업용 고정자산의 매입 세액은 얼마인가? 부가가치세 관련 문제이니 부가가치세 탭으로 가셔서 부가세 신고서로 들어가신 다음 여기에서 날짜 한번 입력해 볼게요. 4 엔터 6 엔터. 그리고 매입이니 매입세액 쪽 봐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고정자산의 매입을 물어봤죠. 그냥 고정자산 매입을 물어보면 여기 세금계산서 수치분의 고정자산 매입한 금액이 있고 그 밖에 공제 매입 세액란에 오른쪽에 보시면 신용카드로 결제한 고정자산 매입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금계산서 수치분이면 여기, 신용카드로 결제한 부분이면 여기, 그냥 고정자산 매입이면 해당하는 11번과 42번 금액을 두 개를 다 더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42번 금액이 없으니 11번에 나와 있는 금액 중 매입 세액을 물어봤으니 오른쪽에 있는 250만 원이 되겠네요. 두 번째 문제, 2분기 중 발생한 수수료 비용은 얼마인가? 그러면 4월부터 6월까지 합계를 찾아야 하니 우리는 회계관리 탭에서 일계표, 월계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로 들어오셔서 4월부터 6월까지 이렇게 치신 다음 판매비와 관리비니 여기, 그리고 수수료 비용이니 여기에 있는 이 금액이네요. 차변의 합계란에 있는 120만 원이 답입니다. 일계표 월계표에서도 찾을 수 있고 총계정 원장에서도 찾을 수 있겠죠. 3번 6월 30일 현재 외상매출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명. 자, 거래처를 찾았으니 거래처 원장으로 들어가 주셔야 되겠네요. 여기에서 날짜 6월 30일자가 뒤에 날짜가 오게 6월 30일, 6월 30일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이죠. 거래처는 엔터 엔터 치고 해당하는 잔액 칸에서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는 여기에 있는 송도무역이네요. 그러면 거래처 송도무역, 그리고 금액도 물어봤으니 1억 881만 7,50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장부조회 문제들을 다 찾고 실제 우리 수업용 프로그램에서는 왼쪽 하단에 이론 문제 답안 작성이라고 하는 아이콘이 있는데 눌러서 해당하는 6번 문제까지 다 입력을 해주셔야 정상적으로 답안 처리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105회 기출문제 풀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안녕.